자, 그럼 이제 fly tying을 하려면 그런 이제 전반적인 뭐 수생곤충에 대한 이해나 그런 이제 대상어에 대한 그런 습성이나 이런 걸 전부 알아야 그럼 tying이 가능하냐, 이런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사실 이제 큰 문제예요, 이거는. <laughs> 예. 근데 예, 플라이 낚시가 아까 이제 얘기를 했듯이 이 전 세계적으로 즐기는 습, 어, 낚시지만 어, 좁은 의미에서 보면 우리나라, 더 좁은 의미로 얘기하면 뭐 지역이 나오겠죠. 어느 지역. 더 좁게 들어가면 어느 하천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제 전부 이제 좁혀지게 되면 실제로 내가 플라이 낚시를 하는 그런 필드는 에, 한정돼 있어요. 내가 뭐 전 세계를 대상으로 다 플라이 낚시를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내가 뭐 전국적으로 가서 플라이 낚시를 하는 게 아니고, 가게 되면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특정한 계류, 장소를 즐겨 가게 되는데, 어, 사실은 그 특정 지역에서 특정 시기에 에, 플라이 낚시는 낚시를 하게 되는데, 그 특정 장소, 특정 시기 또는 특정 시간대에 국한시켜서 그 이런, 어, tying을 해야 하는 정보를 찾아보게 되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음, 첫째 이제 우선, 어, 알아야 될 부분은 사실 플라이 낚시하면서 이 정도는 사실은 알고 플라이 낚시를 하는 게 좋아요. 이게 뭐냐 하면, 첫째는 뭐가 있냐면 바로 그 수생곤충에 대한 약간의 정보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기가 낚시를 하는 그런 장소, 시간, 그걸 좀 국한을 시켜보면 거기에 대한 수생정보에, 에, 아니, 수생곤충에 대한 정보가 맞냐? 사실 그건 아니에요. 그냥 우리 플라이 낚시인들이 낚시를 하는 그런 장소, 시간이 이 특정 지, 지어지는데 그 특정 지어지는 부분에 매치가 되는 수생곤충의 정보는 아주 지극히 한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알고 나면 굉장히 간단한 부분인데 이거를 모르기 때문에 야, 이거 내가 굉장히 많은 부분, 자연에 대한 많은 부분을 이해를 해야 플라이 낚시에 쓸 수 있는 tying을 내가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문을 가-, 갖게 되는데 사실은 그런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예로, 예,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플라이 낚시를 하면서 내가 가는 장소에서 가장 많은 그 우화를 하는, 내가 낚시를 하는 시기, 장소, 시간에 우화를 하는 종이 뭘까? 이것만 알아도 많은 부분, 예, 해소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물고기는 우리 사람도 제일 많이 먹는 게 뭐예요? 팝이잖아요. 예, 팝을 제일 많이 먹잖아요. 만약에 누가 사람을 잡고 싶어. 사람보다 좀 더 지능이 좋은 사람이. 그러면 그것도 재밌게 잡고 싶은 거야. 우리 플라이 낚시처럼. 그러면 어, 또 사람이 매일 많이 먹는 게 뭐지? 어, 밥이네. 어, 그러면 밥알을 똑같이 만들어서 그 저기다 넣어놓으면 저거 먹을까? 재밌잖아요. 그러면 밥알을 똑같이 만들어서 캡슐로 만들어서 놓은 거야. 맛, 색깔, 크기 똑같은 거야. 그것도 밥 속에 있어. 그럼 사람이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똑같은데 질감도 똑같고. 그럼 먹는다고요. 그러면 예, 시스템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야. 내가 가는 특정한 장소, 그런 예, 시간대에 우화를 하는, 제일 많이 우화를 하는 종이 뭔가를 찾아보면 그거를 tying을 할 수 있으면 벌써 이 낚시에는 상당 부분 고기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tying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비단 뭐 그럼 종류가 많냐? 예, 그, 그것도 아니에요. 그게 플라이 낚시를 할 수 있는 시즌, 시간대가 뭐 물론 이제 일 년을 치고 보면은 뭐 일 년 내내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낚시를 가서 하는 그런 시기는 되게 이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아주 더울 때는 아주 추울 때는 못 가니까 그런 봄 초, 봄서부터 뭐 여름, 가을을 거치는데 주로 봄, 가을에 주로 많이 하는데 봄, 가을에 우화를 하는 그런 수생곤충은 또 굉장히 한정이 돼 있어요. 그 많은 수생곤충이 있는데 그 많은 수생곤충이 전부 다 우리가 대상으로 하는 그런 trout하고 접점이 겹쳐 있냐? 그런 건 또 아니야. 생각해보면 가까운 한강에 여기 trout이 살아? 안 살잖아요. 그럼 우린 또 trout 잡기 위해서 두 시간, 세 시간 운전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두 시간, 세 시간 운전하고 간 그 하천에서 내가 낚싯대를 펴고 낚시를 하는 그 시간대에 우화를 하는 하루살이나 날도래나 강도래는 뭐가 있을까? 찾아보면 그렇게 많지 않은 종이 나온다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trout이 좋아하는 먹이가 있고 trout하고는 상관없는 먹이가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특정 지어 보면 몇 가지 안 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은 이제 많은 그 낚시인들이 이제 그 하루살이 용어도 서로 공유하고 이러는데 말씀드리자면은 몇 가지 안 되는 거예요. 그 중에 제일 많이 우리가 흔히 들었던 게 뭐 하루살이 중엔 등줄 하루살이, 그 다음에 뭐 부채 하루살이, 그 몇 종류가 있지만 뭐 부채 하루살이 정도, 그 다음에 또 뭐 꼬마 하루살이, 그 다음에 좀 큰 종류는 민 하루살이, 뿔 하루살이, 더 큰 하루살이는 동양 하루살이. 그러니까 이 정도에서 이제 하루살이가 정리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 몇 가지 안 되는 게 어느 하천에서는 언제 하고 어느 하천에서는 언제 하고 이런 게 낚시를 다니면서 본인의 기억 속이나 아니면 로그를 적어 놓으면 간단하게 해결되는 문제예요.
그 다음에 tying을 할 때 이제 에, 내가 이걸 어떤 방법으로 내 빈 바늘에 fly를 material을 얹어서 만들까라는 고민은 그거는 이제 각자의 취향인 거예요. 거기서부터는. 그래서 어떤 분은 뭐, 아, 나는 좀 real tying을 하고 싶어. 그러면 실제 그런 지금 나온 이렇게 몇 가지 하루살이를 실제로 모양 그대로 채집을 하든지 사진을 찍어서 만들어 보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아, 난 실제보다는 뭔가 여기 상상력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 분명히 trout하고 먹이에는 뭔가 코드가 있어. 연결 코드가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이게 실제 먹이처럼 생겼다 해서 먹는 건 아닌 것 같아. 생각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그래, 이거는 분명히 하루살이가 우화를 할 때는 상당히 짧은 시간에 우화를 하는데 보통 좋은 시즌에는 우화하는 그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우리가 상-, 생각하는 것보다. 왜냐하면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그 태어나는 과정이, 아니, 태어나는 게 아니고 변화, 우화하는 과정이 길면 그만큼 본인이 노출되는 거 아니에요, 위험에. 길면 길수록 그 종은, 에, 우화 방법이 잘못됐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실패할 확률이 많으면 종 자체가 서서히 없어지는데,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이고 간단한 우화 방법을 취하는데, 그러면 플라이 낚시는 그래, 요 짧은 시간 안에 뭔가 승부가 나는데 실제 real fly, real 그 하루살이를 물고기가 그 trout이 먹는 걸 내가 봤나? 아니야. 그 보지 못했어. 그렇지만 물고기가 뭔가 먹이를 먹는 사인은 내, 내가 찾을 수 있어. 뭐 rise도 찾을 수 있고 물속의 움직임도 찾을 수 있는데, 아, 그게 뭔지 모르지만 있어. 라면서 어떤 상상력을 발휘, 상상력을 발휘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우화하는 도중에 있는 그런, 어, 과정을 상상을 하면서 만드는 tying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떤 플라이 낚시인이 이제 tying을 하면서 복잡한 건 아니고 몇 가지의 그런 이런 과정이 있고 몇 가지 종류만 알면은 tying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우화 정보라는 거는, 아, 그 기본적으로, 예, 하천에서, trout 하천이죠. trout 하천에서 우화하는 모든 수생곤충 종류를, 에, 말하는데, 에, 대개 trout 하천에서 우화하는 그런 수생곤충의 종류는, 에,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굉장히 그 단순화돼 있어요. 에, 왜냐하면 이 단순화되어 있다라는 건 뭐냐면 그만큼 이제 각 개체가 우화를 많이 한다라는 의미예요.
어, 우화를 많이 한 종이 그래도 어, 자연에서 이제 도태되지 않고 살아남으니까. 그래서 그 trout 하천에서 가장 많은 우화를 하는 종류는 어, 주로 이제 하루살이가 가장 많이 우화를 하고, 그 다음에 많이 하는 종이 이제 날도래, 그 다음에 이제 우, 좀 적게 우화를 하는 종이 강도래인데, 예, 하루살이라는 이 그 종은 우리나라의 전국, 전국적으로 하천에 많이 분포돼 있어요. 많이 분포돼 있고 아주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이제 우화를 하고, 그 다음에 날도래라는 그 종은 이제 플라이 낚시 하시는 분들은 caddis로 알고 있죠. 어, 이 날도래 종은 종류는 몇 가지가 안 돼요. 대신에 굉장히 많은 양이 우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도 그렇다 보니까 살아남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많은 양의 이제 그, 저, 저, 그 숫자가 한꺼번에 우화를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플라이 낚시 하면서 이제 많이 들어보신, 들어본 그런 이제 하루 저 종은 뭐가 있냐면 강도래라는 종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영어로는 스톤 플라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강도래는 그 사실은 이제 에, 제 생각인데 이건 옛날부터도 그렇게 많이 살 수 있는 곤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 이 살아가는, 예, 강도래 살아가는 라이프 사이클 자체가 그렇게 많이 이렇게 자연에 적응해서, 어, 살 수 있는 그런 종이 아직은 아닌 거예요. 아주 원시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는 그런 종이기 때문에 뭐 옛날에도 그렇게 많은 개체가 살았던 것도 아니고 현재도 그렇게 많은 개체가 살고 있지는 않아요. 주로 이제 아주 좀 깨끗하고, 어, 고도가 높고 뭐 한 곳에서 이제 주로 슈퍼 해치를 하는데, 그래서, 어, 이 강도래가 우리가 trout 그 스트림하에서 낚시를 하는 낚시인과 이런 접점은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이게 플라이 패턴으로, 어, 쓰기에는 그렇게 뭐 썩 좋진 않아요. 그렇지만, 어, 만약에 낚시인이 특별한 장소 가서 특별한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 몇 곳 있는데, 이런 곳에 갈 때는 또 강도래 패턴을 고려를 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이제 하루살이 종류가 이제 제일 플라이 낚시한테는 이슈인데, 이 하루살이는 에, 그 trout이 하루살이를 먹을 때, 에, 이거를 그 각 시즌별로 하루살이가 이제 여러 다양한 하루살이가 우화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많이 우화하는 하루살이를 먹는 trout이 많이 먹어서 건강해지면 자기 후손을 또, 어, 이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전적으로 하루살이가 여러 종류가 우화를 하더라도 특정한 종류의 하루살이가 많이 우화를 한다 했을 때 그 특정한 종류의 많이 우화하는 하루살이를 먹은 trout이 건강해져서 그 디엔에이가 계속 후손으로 이어진다. 그러다 보면은 많은 하루살이가 우화를 해도 내가 쓰는 플라이는 어떤 플라이를 써야 되는지가 답이 나오는 거죠. 많이 우화하는 하루살이를 모방한 플라이 패턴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낚시 방법을 많이 들어봤잖아요. Match the hatch라 그래요. 예, hatch하는 우화하는 하루살이에 예, 적, 어, 적용해서 플라이 패턴을 쓴다. 그래서 이제 match the hatch라 그러고, 날도래 같은 경우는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많은 양이 한꺼번에 우화를 하는 편이에요. 우리 쉽게 많이 보잖아요. 그 중에 제일 예, 우리가 흔하게 본 거는 굉장히 큰 날도래. 예, 우리 그 이름이 있잖아요. 그죠? 강날도래. 예, 그 강날도래가 우화를 할 때는 정말 많은 예, super hatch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날도래 우화, 우화를 할 때는 다른 패턴으로 낚시를 하면 잘 잡히지가 않아. 경험을 다 해보신 거잖아요. 강날도래가 우화를 할 때는 뭐 큰 caddis를 쓰건 뭐 큰 stimulator를 쓰건 어떤 큰 플라이에 물고기들이 반응을 하니까 뭐 다른 플라이 가지고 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를 잘 알고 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건 다른 어떤 하루살이에서도 같고 강도래에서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에, 종류가 한꺼번에 우화를 할 때는 그 패턴을 쓰는, 그래서 그 패턴을 tying을 하는, 예, 이게 예, 접점이 맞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하천에서 그런 에, 그 곤충의 그런 카테고리 큰 거는 이 세 가지라는 거. 하루살이, 날도래, 강도래. 그다음에 좀 더 이제 전문적으로 들어가서 얘기를 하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루살이가 있으면 하루살이 한 종류의 하루살이를 내가 tying을 하는데, 야, 과연 내가 이 하루살이를 그냥 그 기본적인 예, 그런 정보를 에, 가지고 어, 많이 tying을 하는 그런 parachute 패턴으로 tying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조금 더 찾아보니까 어, 던이라는 게 있네? 어, 던 패턴. 어, 그래, 이것도 있고. 어, 조금 더 찾아보니까 뭐야, emerger라는 게 있네? 어, emerger가 뭐지? 뭐 이제 점점 이렇게 이제 좀 깊숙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바로 이제 어떻게 그 이해를 하면 되냐 하면은, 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루살이가 우화를 할 때는 분명히 짧은 시간에 우화를 하는데, 우리가 최종적으로 하루살이를 보는 거는 이 완벽하게 뭐 윙이 있다든지 뭐 몸이 있다든지 다리가 있다든지 하는 부분이 물에 떠 있는 이거를 이제 보는 건데, 실제 물고기가 먹는 그런 시스템에서는 우리가 볼 수 없는 물속에서의 진행 상황이 훨씬 더 많은 그런 먹이를 먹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실제 뭐 연구에서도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물속에서 먹이를 먹고 수면에 있는 거는 아주 극히 일부분에 이제 그런 먹이를 먹는 상황인데, 플라이 낚시에서 쓰는 플라이는 대개가 물의 수면에 완전히 이렇게 떠 있는 그런 형태로 이제 쓰게 되는데, 그래서 상상력을 발휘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아, 이 플라이 하루살이가 우화를 하는 이 부분에는 분명히 단계별로 이렇게 스테이지가 있구나. 그래서 아, 어떤 부분에서 물고기가 많이 먹고 어떤 부분에서는 물에 이렇게 성충이 떠내려가도 안 먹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실제로도 많이 볼 수 있고. 그래서 아, 그럼 이거를 어떤 단계별로 내가 플라이를 써볼까 해서 세분화된 게 지금 이제 우리가 그 tying을 하는 그런 emerger라든지 무슨 half sink done이라든지 done이라든지 스피너라든지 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세분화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세분화된 거에 대한 그 설명은 나중에 한번 tying을 실제 tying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trout 입장에서는 그러면 어, 시즌이 좋을 때 뭐 하루살이나 날도래, 강도래가 많이 있어서 그걸 이제 먹으면서 즐겁게 생활을 했는데, 어, 이 수생곤충들이 일 년 동안 계속 그렇게 일정하게 계속 우화를 해주느냐? 사실은 그건 아니거든요. 이 하루살이, 강도래, 날도래들도 본인들이 살아가는 라이프 사이클에 가장 좋은 시기에 우화를 하는 거예요. 우화라는 거는 뭐냐 하면 이 수생곤충들한테는 그 결혼인 거예요. 사람으로 치면. 그래서 물속에서 얘네들이 유충으로 살아가면서 어떤 번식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고 물 바깥으로 나와서 성충이 돼야 번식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일정 시기가 되면은 전부 다 우화를 해서 어, mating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산란을 하고 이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특정한 시기에 집중돼서 하는데, 만약에 이 시기가 다 이제 끝났어요. 뭐 봄도 좋고 가을도 좋고 아주 굉장히 좋은 시기가 끝나고 고난의 시기가 왔어. trout한테는 먹이가 없어진 거야. 그렇게 되면은 뭘 먹어야 되는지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물론 이제 trout이라는 이 그 물고기는 에, 먹이를 계속적으로 많이 이렇게 먹고 자라는 그런 물고기는 아닌 거예요. 어, 먹이가 많아서 많이 먹을 수 있는 시기 또는 이제 수온이나 이런 그 본인이 살아가기 좋은 그런 어, 시기에는 물고기를 많이 먹어도 괜찮았는데, 보통 이제 여름 뭐 늦봄서부터 여름 지나고 초가을까지는 뭐 하천의 수온도 많이 올라가고 먹이도 떨어지고 하면 그 라이프 사이클 자체가 최소 먹이만 먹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바뀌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뭐 봄이나 가을에 낚시했을 때처럼 그런 폭발적인 그런 rise는 이 시기에는 이제 없어지게 되는데, 그렇다 해서 아주 안 먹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최소한의 먹이를 먹는데, 이 최소한의 먹이를 먹는 이제 대상이 되는 그런 이제 또 곤충들, 대개 이제 육상 곤충이 이제 해당되는데, 이것도 fly tying에서는 또 고려를 해봐야 되는 대상들이에요. 그래서 육상 곤충 중에 가장 이제 그 물고기한테 어필이 많이 되는, 음, 그, 에, 종류가 뭐가 있냐면, 좀 낯설지만, 아이고, 흔히, 흔하게 볼 수는 있지만 낯선 패턴이 하나 있어요. 음. 아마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바로 벌이에요, 벌. 이 벌이라는 거는 그 사람이 이제 키, 키우잖아요. 그리고 자연 상태에서도 있고. 그래서 벌들은 수생곤충은 아니지만 물하고의 그런 접점이 굉장히 많은 그런 곤충이에요. 수시로 와서 물을 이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수의 에, 벌들이 이제 물에 떠내려가고, 사실 trout들도 벌을 굉장히 좋아해요. 영양 덩어리니까. 예, 벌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또 많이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메뚜기인데, 에, 메뚜기는 근데 특정 시기에만 먹을 수 있는 곤충들이에요. 보통 메뚜기의 산란은 뭐 이제 산에서 이루어지는 메뚜기도 있지만 대개 수변 지역에 사는 메뚜기들은 수변에다가 알을 낳아요. 그 왜 수변에다가 알을 그, 그 낳냐면, 봄이 되면 우리가 보통 이제 수변이라 그러면 여름에는 한창 우거져 있잖아요. 근데 가을 되면은 다 그게 이제 뭐 쏟아져서 이제 다 이렇게 없어지고, 겨울이 지나면은 봄 되면은 수변은 그냥 아주 깨끗한 자갈밭이 되는데, 봄 햇살을 받게 되면 제일 먼저 수온 그, 어, 그 지, 지표면이 데워지는 곳이 수변인 거예요. 왜냐면 거기는 깨끗하니까. 그래서 주로 그런 수변에다가 메뚜기들이 알을 낳는 거죠. 그 이제 햇빛을 받고, 예, 알이 이제 우아하게 되게. 그러다 보니까 수변에 물고기, 아니, 그 메뚜기가 많이 모이는 시기가 가을인 거죠. 그래서 뭐 다들 이제 경험을 해보, 해봤다시피 가을에 메뚜기 패턴이 그래서 굉장히 잘 먹는 그런 이제 패턴이 된 거죠. 또 다른 육상곤충 중에 또 많은 이제, 에, 수가 물고기하고의 접점이 있는 게 바로 이제 개미예요. 예. 개미는 뭐 워낙 많은 개체가 살고 있고, 실제 하천이 뭐 일 년 중에 이렇게 계속 수위가 똑같은 게 아니고 뭐 비가 오면 늘어났다, 다시 뭐 비가 없으면 갈 수도 있다는데 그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그 부분에 개미가 이제 엄청나게 많이 살다 보니까 항상 개미는 물에 이렇게 떠내려갈 수 있는 그런 곤충인 거예요. 그래서 뭐 많은 양은 먹지 않지만 그래도 최소 먹으면서 생활할 수 있는 정도의 개미가 떠내려오는 건 충분히 trout들이 먹고 하기 때문에 개미도 이제 훌륭한 패턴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또 이제 의외의 또 곤충이 있는데 바로 거미예요. 거미. 예. 거미도 그 수변에 사는 거미가 굉장히 많아요. 종류도 많고 물속에 사는 거미도 있고. 수변에 사는 거미도 사실은 그 거미의 먹이사슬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수생곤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생곤충을 먹기 위해서 수변에 거미가 사는 거죠. 그래서 거미도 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량이 줄었다 줄었다 하면서 거기 휩쓸리게 되면 어, trout이 먹게 되기 때문에 거미 패턴도 그래서 이제 tying을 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많은 부분 또 어, trout하고의 접점이 있는 게 바로 그 송충이들이죠. 예, 그래서 송충이들도 이렇게 좀 나무가 우거진 데에 사는 그런 송충이들도 뭐 바람이 분다든지 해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송충이도 많이 먹게 되고, 또 이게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접점이 좀 많아서 패턴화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쓰긴 좀 애매한 게 이제 바로 매미예요. 매미는 이제 한여름에 얘네들이 이제 태어나서 그 성충으로 지내기 때문에 한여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계류 상황이나 이런 데도 물론 trout이 살고 수온도 차고 하지만 예, 최소한의 먹이만 먹는 시즌이기 때문에 매미같이 등치 큰, 덩치가 큰 이런 먹이를 먹고 소화시키기도 만만치 않고 해서 또 매미를 먹으려면 또 많이 움직여서 어디 매미가 있는 데까지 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패턴이 실제로 고기를 이렇게 물론 잡아볼 수 있다면 굉장히 훌륭한데 아마 되게 힘들지 않을까 해서 이제 매미도 외국에서는 근데 뭐 이게 초봄의 우화라는 매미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패턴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수생곤충은 요 정도로 이제 응용을 해서 하는데, 한 가지 중요한 건 뭐냐, 뭐가 있냐면 수생곤충을 전부 모방해서 tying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뭐냐면 플라이 패턴은 어떤 특정한 곤충을 내가 모방해서 tying을 했을 때 그 패턴이 내 훅 박스에 들어있을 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그런 어, 패턴화되어 있는 예, 그런 패턴을 tying을 해야지, 어떤 특정한 곤충을 위해서 특정한 형태, 내가 이거는 꼭 이때만 써야 돼 라면서 패턴화 시킨 그런 에, 플라이는 훅 박스에 있어도 이게 뭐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도 안 쓸 수가 있는 패턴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 이제 육상곤, 육생곤충들은 아, 그 물론 이제 뭐 beetle이라든지 개미라든지 뭐 이렇게 좀 거미라든지 몇 가지들은 이제 비슷한 모양으로 어, tying을 해서 쓸 수도 있지만, 대개 이렇게 그 한 카테고리로 묶어서 어, 패턴화 시킨 그런 어, 플라이들이 있으니까 그런 플라이들을 이제 고려해서 주로 이제 쓰시면 되는데, 그 대표적인 것들이 뭐 stimulator라든지 뭐 마담엑스라든지 또는 뭐 메뚜기, 메뚜기도 이제 패턴인데, 그런 것들이 다 뭐 이렇게 사이즈별로 하면은 뭐 그게 풍뎅이도 될 수 있고 송충이도 될 수 있고 메뚜기도 될 수 있고 모든 부분들이 그 패턴에 다 녹아 있어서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다는 생각입니다.